<laughs> 야, 저거 몇, 몇 대 따라 찍는 거야. 오, 수학 하나 쌓았다 벌써.
환상의 강물.
라인 밀지 말자 이거. 쟤 일 레벨에 들기한 쟤네 너무 잘못했어. 아마 드레이븐로 칼날비 드는 미친놈을 본 적이 없었겠지? 어. 저런 식으로 딜교환 그냥 해주면 안 되는데 일 레벨 소라카 딜교환 세다고 딜교환 한 거 같은데 그 일 레벨 딜교환 한 순간부터 망했어 쟤네. 초반 라인전 구도. 너 그리고 애초에 이지랑 소라카랑 bottom을 그, 이지를 고른 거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지. 못돼먹은 새끼지 그거. 야야야 패시브 패시브 왜 니가 먹어. 몇 개 쌌냐 너? 네 개?
제거하리.
아이. 오, 근데 세다 확실히. 수학, 수학 터지는 데미지랑 장판 데미지랑 같이 들어가니까 되게 세다.
야, 여기 일 차 좀 빨리 뚫자 이거. 야, 바론 갈래? 가자 이거 그냥. 야, 몸 좀 될래 얘들아? 영미, 영진이 왜 안 와? 아. 야, 이거 드래곤 가자, 드래곤 가자 이거. 아, 무슨 바론이야 바론은. 씨. 드래곤 가야지. 정신 차려 친구들. 야, 미드는 막아야지. 어디가? 아야, 그걸 왜 먹어? <laughs> 진짜 씨. 아, 이거 막아야지 어디가. 아, 피어를 왜 또 쟤한테 걸었어. 그리고 씨. 아, 진짜 씨. 어, 어, 뭐해 진짜. 어, 진짜. 어, 진절머리 나. 어, 어, 뭐야 이건 또. 어, 진절머리다. 어우 씨, 얘는 뭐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좀 안에 들어가봐. 시야 안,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안 보여.
학살 중입니다.
야, 넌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으, 영빈이 써랬냐? 으, 영빈이 써랬냐? 으, 진짜 씨발. 어우, 진짜. 대체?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거기서 설마 물린 거야, 영빈아? 야, 들어오건 앞으로 들어왔는데 왜 뒤가 물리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분명히 앞쪽으로 들어왔는데 왜 니들이 죽어? <laughs> 이지가 혹시 뒤로 비전 썼니? 아, 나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 아이, 아이, 아, 내, 내가 이상한 거야. 아, 나 왜 이해가 안 가? 아니, 내가 여기서 승률이 왜 내가 제일 낮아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막 스트레스 받진 않는데, 아니, 난 이해가 안 가. 아, 내가 왜 얘네보다 승률이 낮지? 이게 승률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가지고 제일 못하는 건 나일 거야. 아, 근데 왜 내가 얘네보다 못하는지 내 스스로에 대해 화가 나네. 아니, 왜 내가 얘네보다 못하지? 나 아니야, 판수도 내가 제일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내가 이 여, 여기 열 명 중에 제일 많이 했어. 어, 왜 내가 제일 못, 못하지?
아, 영빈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어, 영빈아! <laughs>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우와! 그러게, 병찬이, 지훈이, 영진이 <laughs> 닉네임에 이름 들어간 애들이 되게 개성있게 게임 잘하네. 아, 나 왜 쟤네보다 근데 승률이 낮지? <laughs> 야, 이 게임에서 왜 너네 딜량이 그것밖에 안 나오냐, 진짜.